안녕하세요. 묘지 정리하는 남자 묘정남입니다. 자, 오늘은 인천광역시 옹진군에 나와 있습니다. 보시다시피 저 산소 두 분상을 파묘를 해서 화장을 모셔서 평장으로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음, 장비는 저기 올라오고 있고요. 자, 오늘도 가족같이 정성스럽게 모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사도 모셨고 이제 본격적으로 파묘 작업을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아, 눈도 아직 안 녹고 상당히 추운 날입니다. 하긴 뭐 요새가 음력 일월이니 뭐 저렇게 눈들도 군데군데 있고 그렇습니다. 날씨는 그래도 그 와중에 좀 포근한 것 같은데, 저 고라니가 내려오지 말라고 이렇게 펜스를 쳐놨는데 이것도 잘 걷어서 다시 또 설치할 수 있게 해드려야 되겠습니다. 어, 땅이 많이 얼었어요. 아무래도 이쪽에는 좀 응달도 지고 그래서 흙이 더 많이 얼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지금 횡대를 걷어내고 있습니다. 옛날 시골에서는 저렇게 나무를 자르질 않고 통으로 해서 이렇게 놓습니다. 관을 안 쓰시고 광중만 파서 이렇게 잘 모셔놨네요. 물이 좀 찼습니다. 지금 물이 꽉 찼다가 지금 빠진 상태입니다. 자, 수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세 번째 분을 모시러 왔습니다. 유탈은 잘 됐는데 물이 차 있었고요. 아, 이게 땅속이라는 건 알 수가 없어요. 하여튼 또 수습을 하나도 빠짐없이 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좋은 곳으로 가십시오. 물속에 계신 것보다는 아마 그래도 좀 개운하실 겁니다. 땅속에 모셔놓은 유골함이 이렇게 물이 꽉 찼습니다. 물이 네, 이렇게 잘름잘름하게 찼어요. 그래서 땅속에 모실 때는 이렇게 유골함을 쓰면 안 되고 도자기를 쓰시면 안 되고 목함, 목함으로 해서 흙을 채우시는 게 맞, 맞는 방법입니다. 자, 요분들 이제 새로 모실 자리를 이렇게 터를 닦고 있습니다. 좀 밑으로 내려서 이렇게 나무 그늘이 없는 곳으로 해서 모시고 있습니다. 파묘한 자리를 지금 평토를 하고 있습니다. 자, 묘지도 깔끔하게 평토를 해서 또 다시 또 나무가 자라게끔 해야죠. 아, 올해도 변함없이 우리 강중사님 절구질 잘하고 있어요. 정성스럽게 하고 있습니다. 이게 돈 벌고 운동하고 일거양득이라 그럴까요? 맞아요? 네. 기분이 별로 아닌 것 같아요. 자, 할아버지 할머니를 이렇게 안장을 했습니다. 자, 이렇게 세 분은 이렇게 평장할 준비를 마쳤고요. 이제 이 자리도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해서 날이 좀 풀린 다음에 잔디 좀 식재하고 또 평장묘 조성을 할 겁니다. 아, 오늘 아침에는 무지하게 추웠는데 지금 아주 갑자기 날씨가 좋아졌습니다. 뜨뜻합니다.